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구민성 글방입니다. 어, 오늘은 어른도 함께 동화 시간입니다. 어, 저는 어른이나 아이 모두 동화를 많이 읽으면 좋은 세상이 될 것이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좀 바보 같죠? 그래도 그렇게 믿고 삽니다. 자, 오늘 제목은 사랑의 향기인데 벌써 사 부가 되었네요. 어, 오늘은 주로 삼촌의 결혼과 현도의 고민에 대한 내용이 많습니다. 자, 그럼 본문 속으로 모시겠습니다. 레디 고! 칠. 삼촌의 결혼 결심. 며칠 쉬던 삼촌이 택시 회사에 다시 출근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를 당장 그만두면 마땅하게 할 일도 없는데 카드 빚까지 갚아야 하니까 마냥 놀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경제적인 이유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산 덕우 아저씨의 충고였습니다. 삼촌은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면 덕우 아저씨와 대화를 많이 합니다. 이번에는 삼촌이 결혼 문제를 의논했는데 덕우 아저씨는 적극적으로 권했습니다. 오히려 아빠나 엄마보다 더 간곡하게 권했습니다. 가정을 먼저 만든 후에 무슨 일이든지 열심히 하면 된다고 설득했습니다. 그래도 몸이 건강하니 얼마나 다행이냐며 용기도 북돋워 주었습니다. 제일 친한 친구의 조언으로 삼촌도 마음이 조금씩 움직였습니다. 오늘은 삼촌이 먼저 아빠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형님, 그 필리핀 아가씨 말인데요. 어, 그래. 왜 만나볼래? 네, 형님. 인사나 나누지요. 근데 안 맞으면 안 할 수도 있죠. 당연하지. 결혼이란 억지로 하면 안 좋아. 서로 마음이 통해야 되지. 형님, 그럼 약속 잡아주세요. 아빠와 엄마는 삼촌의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에 놀라면서도 반가워했습니다.
진주는 제 방에서 블로그에 꽃사진 올리느라 어른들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만약 들었다면 또 벌쩍 뛰었겠지요. 진주는 외국인 자체가 싫은데 그 싫은 외국인이 숙모가 된다니 절대 동의할 수 없는 것입니다. 며칠 후에 엄마와 삼촌이 찻집에서 필리핀 아가씨를 만났습니다. 나이는 삼십일 세이고 이름은 소냐라고 했습니다. 필리핀에서 대학을 마치고 초등학교 교사 생활을 하다가 작년 가을에 한국으로 왔다고 했습니다. 한국말도 비교적 잘하고 성격도 차분하게 보였습니다. 눈빛이 선하고 맑았으며 왼쪽에 살짝 보이는 볼우물도 귀여웠습니다. 삼촌도 마음에 드는지 세 번이나 만났습니다. 처음엔 식사만 했고, 두 번째는 영화까지 봤고, 세 번째는 남한강 쪽으로 드라이브도 했습니다. 네 번째는 삼촌이 덕우 아저씨를 오라고 해서 함께 맛있는 식사도 했습니다. 덕우 아저씨도 첫눈에 좋다면서 빨리 결단을 내리라고 삼촌을 졸랐습니다. 삼촌도 이제는 거의 결심을 굳힌 눈치였습니다. 뭐라고? 삼촌, 필리핀 여자랑 결혼해? 진주는 눈을 치켜떴습니다. 응, 그럴까 싶어. 삼촌, 미쳤어? 삼촌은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진주야, 삼촌에게 무슨 말버릇이 그래? 얼른 사과해. 옆에 있던 엄마가 진주에게 야단쳤습니다. 아빠도 아랫입술을 앙다물면서 진주를 흘겨봅니다. 모두 잠시 말이 끊어졌습니다. 진주야, 이제 모두 삼촌에게 축하해 줄 때가 되었어. 아빠의 그 말에 진주는 발끈했습니다. 축하요? 전 못해요. 어떻게 이럴 수가? 나만 몰랐네. 엄마가 진주의 손을 잡고 달래듯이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야기하잖아. 네가 이해하고 삼촌을 축하해주자. 아, 됐어. 엄만 가만히 있어. 진주는 엄마의 손을 획 뿌리쳤습니다. 아니, 얘가? 근데 넌 왜 그렇게도 외국인을 싫어하니?
어쨌든 난 절대 반대야. 싫어. 묵묵히 듣고 있던 삼촌이 말했습니다. 진주야, 이번 토요일에 소냐를 소개해 줄게. 피자 가게에서. 소냐인지 말이냐인지 난 관심 없어. 삼촌이 알아서 해. 진주는 소냐라는 이름을 갖고 소냐 말이냐 식으로 빈정거렸습니다. 흠, 나만 모르도록 결정했으니 결혼식도 나 모르게 하면 되겠네. 잘들 해보셔. 그리고는 제 방으로 들어가며 문을 쾅 닫아버렸습니다. 팔. 도와줘요, 민수형. 삼촌 문제로 속이 상한 진주는 학교에서도 현도만 보면 신경질을 마구 부렸습니다. 청소 시간에 현도가 가까이 오면 잡아먹을 듯이 노려보며 차갑게 쏘아댔습니다. 저리 꺼져! 진주야, 내 말 좀... 네 말 듣기 싫어! 비켜! 필리핀 새끼! 진주의 가시돋친 태도에 현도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고개를 푹 숙인 현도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현도는 갑자기 민수형이 보고 싶어서 전화를 했습니다. 형, 좀 만나줄래요? 어, 그래, 만나야지. 내 인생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하하하. 민수형은 처음 만나던 날 현도가 했던 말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남을 도와주라는 말을요. 민수형은 만나자마자 밝게 웃었습니다. 웃는 모습이 무척 착하고 건강해 보였습니다. 야, 현도야, 괴롭고 힘든 아이들을 도와주자는 마음으로 댓글을 쓰니까 기분이 참 좋더라. 그저께는 여중 일 학년 한 명을 실제로 내가 살렸어. 그 애 마음을 바꾸게 해줬지. 이제 나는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겠어. 현도 네가 고마워. 전에 민수형은 학교 성적 때문에 고민이 많아서 죽음도 생각했었지요. 그러나 현도를 만난 이후로는 사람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공부는 열심히 하되 성적 때문에 기죽거나 삶을 포기하지는 않겠다. 일류대학을 못 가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의외로 많다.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되자 는 쪽으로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자살을 거꾸로 바꾸면 살자가 되듯이 생각을 바꾸니까 행동도 바뀌었습니다. 그래, 현도야, 내가 뭐 해줄까? 형, 나 요즘 정말 힘들어요. 현도는 요즘 자신이 겪고 있는 여러 문제를 털어놓았습니다. 진주와의 갈등부터 상수와의 충돌, 가정 문제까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는 기분이 풀렸습니다. 이상했습니다. 민수형이 몇 가지 조언을 했습니다. 현도야, 진주에게는 네가 먼저 가까이 가려고 하지 마. 가까이 갈수록 관계가 더 나빠질 거야. 그냥 약간 멀리서 지켜보기만 해. 그러다가 보면 도와줄 일이 생길 수도 있어. 그때를 놓치지 말고 성의껏 도와줘. 처음엔 거부하겠지만 차차 너의 진심을 알게 될 거야. 형, 그게 정말 가능할까요? 그럼 관심 갖고 지켜보기만 해. 절대 급하게 서둘지 말고. 현도는 민수형의 이야기를 믿고 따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상수에게는 방법을 바꾸어봐. 어떻게 바꿔요? 지금까지는 피하는 쪽이었지만 이제는 절대 꿀리지 마. 그럼 어떻게 해요? 어느 순간에는 너의 강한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 걔가 볼 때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팔굽혀 펴기를 몇 번 해봐. 그러면 그 녀석은 분명히 꼬리를 내릴 거야. 현도는 며칠 전 미술 시간의 일을 민수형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날 자기에게 멱살을 잡혀서 놀라던 상수의 표정을 말했습니다. 겁먹고 하얘진 녀석의 얼굴, 그게 꼬리 내린 약자의 모습이야. 이건 틀림없어. 민수형이 계속 말했습니다. 그런 녀석에겐 너의 힘을 느끼게 해주는 게 중요해. 아무도 안 볼 때 한 대 쥐어박아. 사정없이 힘껏. 단 얼굴 쪽을 때리지는 말고.
에이, 어떻게 그런 걸. 아니야. 너의 강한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 어떤 방식이든지. 형, 고마워요. 현도는 민수형의 이야기에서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자식, 고맙긴. 내 말이 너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내가 더 기분이 좋은걸. 진짜야. 형, 또 전화해도 돼요? 당연하지. 네가 전화를 해주면 나에게도 좋은 기회가 생기지. 인생의 의미를 찾는 기회 말이야. 하하하. 현도는 쾌활하게 웃는 민수형이 큰 언덕처럼 든든해 보였습니다. 사 부 끝. 자, 여러분, 어, 이제 이야기가 좀 더 재미있는 쪽으로 서서히 옮겨가고 있습니다. 어, 오 부에 어떤 이야기가 연결될지 어, 다음 시간을 기다리기로 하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